오늘은 평택 아산호 샛수로 둠벙에서 캠핑 낚시를 시작합니다. 평택호 덕목리에 둠벙으로 캠핑 낚시를 왔습니다. 이곳은 원래 그 철새나 어, 개구리를 탐방할 수 있는 탐방로를 조성해 놨어요. 돈 들여서 그럴듯하게 탐방로를 만들어 놨지만 찾는 사람들이 수년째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길은 잡초에 휩싸였고 테크도 거의 썩어서 너덜거립니다. 저는 이곳에서 음, 텐트를 치고 수심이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나오는 둠벙에서 밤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적이 드물어서인가요? 주말인데도 이곳에는 사람들이 거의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전세를 내고 오늘 캠핑을 즐길 거예요. 요즘 아산 평택호의 조황은 평년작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산 쪽에서도 수초가 많은 곳에서는 곧잘 붕어들이 나오고요. 평택 쪽 북쪽에는 그 수로를 중심으로 해서 낱마리로 아마 조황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저녁 저는 작은 둠벙에서 한번 월척을 기대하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텐트를 다 치고요. 일찍 저녁을 먹을 거예요. 삼겹살을 좀 구웠습니다. 반찬은 집에서 가지고 왔어요. 어, 먹방을 한번 해보고 싶었으나 제 실력으로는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해서 반찬을 좀 가지고 와서 삼겹살과 함께 저녁을 먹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 까미도 입맛을 다시고요. 해가 지기 전에 촬영 좀 해놔야 되겠어요. 텐트며 주위 환경을. 그래서 밥 먹기 전에 여기저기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곳 둠벙은요, 보통 만수위가 되면 수심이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 나오는데 지금은 사십오 정도 나오네요. 그래도 기대를 가지고 붕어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기에, 또 제가 재미를 본 적이 있기에 이곳에서 밤낚시를 하면서 저녁을 서둘러 먹고 있습니다. 평택호는 그 아산 지역은요, 전 지역이 낚시를 할 수 있는 구역이지만 평택시 쪽, 어, 북단에는 낚시할 수 있는 곳이 수로밖에 없어요. 그래서 삼정리 수로와 도내 수로 두 곳이 아마 낚시꾼들이 제일 많이 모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그쪽 수로에는 많은 사람들이 낚시를 즐기고 있을 거예요. 저는 거기서 빠져나와 이렇게 한적한 둠벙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 둠벙은요, 한 십만 평쯤 되는 그 고수부지인데 버드나무 군락이 있고요. 갈대숲으로 이어져 있고 습지예요. 어, 밟으면 물이 묻어나는 그런 습지인데 비가 오지 않으면 그래도 걸어 들어갈 수 있는 구역이고요. 평택호가 물을 뺄 때는 같이 물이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보면 아산 방조제에서 농어촌공사 수치로 이백오십 정도 되면은 물을 빼는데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빼고요. 비가 오면은 더 자주 빼는데 물을 뺄 때마다 고기들이 얼마나 죽어갈까요? 낚시꾼들이 잡아가는 거에 비할 바가 아니겠죠? 사방이 트인 둠벙이라서 붕어와 잉어들이 산란하러 많이 들어오죠. 오늘 이곳에서 낚시를 합니다. 이제 해가 뉘엿뉘엿 서산으로 지고 있습니다. 우리 까미가 해가 진다면서 멍멍 짖고 있네요. 이제 어둠이 내렸습니다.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심이 얕아서 찌를 고정시킬 수 있는 채비를 붙여서 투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수심이 나오네요. 삼육대 두 대로 외바늘 채비 지렁이를 달고 투척했습니다. 벌써 입질이 올 것 같아요. 밤 열두 시 반까지 낚시를 했는데요. 사자에 가까운 허리급 한 마리와 월척 한 마리, 준척급 두 마리를 낚았습니다. 아마도 한 열 대 피고 낚시를 하면 조과가 상당히 좋았으리라 생각합니다. 아침이 밝아왔어요.
왜가리 한 마리가 블루길을 잡아서 삼키는데 너무 커서 안 들어가다가 겨우 그래도 목구멍에 넘깁니다. 오늘은 낚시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주에 좋은 영상 기대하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새움의 오지 캠핑 낚시 매주 계속되는데요. 많은 기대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